야.
들머리가 되게 애매하거든요.
들머리 맞아.
이 청신빌리지 저 건물, 저게 청신빌리지고요. 저기에서 이 도로에서
아, 저 실버타운.
요 이정표 있는 여기가 애매한데, 여기가 들머리가 맞습니다.
여기가 맞아?
이게 들머리인데 여기 약간 썰렁하거든요.
아, 들머리가 왜 이렇게 썰렁해 근데.
그러니까 그래서 요걸 잘 보고 오셔야, 이정표다 있고, 이정표다 있고.
아, 저기 무슨 저기, 저 이정표 있네요.
근데 여기는 정말 사전에 요 주변 풍경을 잘 숙지하고 오시지 않으면 여기 들머리 찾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그걸 생각하니까, 사전에 잘 좀 공부하고 오셔야 됩니다.
이 나무 너무 멋있어요. 아, 너무 헤매겠어. 참고해 주세요. <laughs> 어디? 신선봉. 어? 아, 우리가 가는 데가 신선봉이야?
신선봉,
신선봉.
신선봉,
근데 위치는 여기입니다. 청신빌리지.
그렇지.
에서 이 코스 요렇게 제일 어디로 갈 거야? 신선봉이 바로 있는 거야? 아니면 아, 요렇게 가야 되는구나.
그렇지.
381m야. 여기 찍고 그냥 내려오는 거지 우리는?
그렇지. 그대로 내려왔다가 일전망대까지 와서 더 들어가야지.
여기 그대로 내려와요? 1점만.
둘레길 들어가야지.
이렇게? 아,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는구나.
그렇지. 그러 나온다.
우와, 멋있다.
그 코스. 자, 가봅시다 한번.
그렇게 높지 않네요.
응, 높진 않네. 응.
네, 갑시다.
야, 길이 너무 좋아서, 와, 이건 시골에 어렸을 때 그 외삼촌 댁 가는 그런 느낌이야.
짱이다.
와.
아우, 길이 너무 멋있다.
야, 나 이런 길 너무 좋아하거든.
정말 시골길, 그지? 우리 어렸을 때.
그러니까. 와, 이 산에서.
근데 이 냄새는 시청자분들은 못 느끼잖아? <laughs> 우리만 느끼는 냄새.
그러니까.
너무 좋다.
나 이런 거 정말 내가 기대했었거든.
이야, 여기가 울업산.
근데, 울업산,
울업산, 진짜 울면 업어주는 산, 그게 맞는 거야?
그거는 이제, 예, 누가 그냥 삼행시 진 거고.
누가 그냥 만든 건가? <laughs> 맞을 수도 있잖아.
<laughs> 아예, 그렇지 않습니다. 그 거짓 정보는, 예, 전하면 안 되고요.
그러면은. <laughs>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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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랑나비.
높진 않지만 깊은 산.
아니, 그 뭐지?
벌써 이 피톤치드가 어마어마하네.
와! 야, 여기는 정말 숲 보러 오는 거다.
야, 근데 길이 인간적으로 너무 좋다, 이거.
보러. 너무 좋아.
아이고, 좋습니다. 이 정도.
우와. 이거 무슨, 어? 외국 영화에 나오는 장면이야, 나무가.
그러게.
이거 우리나라 나무 아닌 것 같아. 무슨 나무지, 이게?
하여튼 진짜 나무가 뭐 오래된
와. 와, 이게 뭐지?
나무처럼 보이긴 하네. 여기가 바로 이제 등산로 시작이네.
오, 마법의 동산 같아. 어? 야, 여기 멋있다.
어우, 진짜 뭐 마음에 드는데?
신선봉.
그럼 여기 앉아서 뭐 좀 먹어야 될 거 아니야?
그럴까? 신선봉 1.8. 카메라 눈동자 좀 닦고 찍어.
아, 아까 닦았어.
근데 그 바지는 뭐야? 되게 이쁘다.
내 바지가? 이거 작업 바지인데?
새로 산 거 아니냐?
아, 아니야. 여기는 사방이 다 산이야. 사방이. 와, 산 자체가 너무 정겹네.
그림 같아.
어,
너무 인상이다.
그러게 말이야.
이쁘다.
여기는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되겠네. 어, 마음에 드네.
조금 약간 속도 메스꺼리고 어질어질했거든. 갑자기 높은 데 올라와서 그런가? 제발 조심해. 무리하지 말고. 여기가 제일 전망대야?
음,
아무튼 무리하지 말고 조금 쉬어.
어.
코스. 야, 여기 산은 뭐 이상하게 그냥 무조건 고다, 야. <laughs> 무조건 고야.
무조건 보라고?
저기로 거의 뭐 암릉 수준의 그게 나오네.
사람이 이래도 산 줄 알아.
여기 거의 마지막, 험난 코스 같긴 한데,
대단하다, 이 산.
여기 뭐 무조건 그냥, 능선길 없이 무조건 쏘네.
아까 지도로 봤을 때는 좀 능선이 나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 이렇게 쏘고 위에서 능선길이 좀 있단 얘기지. 특이한 등산 코스긴 하네.
아하. 고생하고 올라온 보람이 있긴 한데. 여보, 너무 내려가지 마. 더 내려가지 마. 청한다고. 저게 무슨 대교일까?
그래서 좀 검색해봐야 되지. 청평대교 아니면 가평대교 둘 중에 하나겠지 뭐.
아, 이렇게 초록 좀 찍어봐. 불러. 나도 한번.
직선으로 거의 이정표 나왔고요.
아니, 여기서 다 온 줄 알고 헤매다가
여기 심지어 또 내려가는 길 나오네. 와, 신선봉까지 1km.
다 왔는데 정상봉이 없어서 좀 내려와서 보니까 여기 신선봉이 1km 남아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갑자기.
근데 너무 무서운데? 조심해.
와, 뭐 이런 길이 나올 줄은 몰랐네, 꿈에도.
이거 뭐 오르판 이거 뭐 진짜 이거 쉬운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네? 내가 저걸 잡아야 돼 이러면서. 아니 근데 그 들고 찍으면서 어떻게 내려가?
아, 괜찮아. 중심을 잘 잡으니까.
와.
아, 참, 산이 쉬운 산은 없네. 쉬운 산이 없어. 아, 와, 또 내리막길이야. 야, 이건 너무 재밌다. 또 내리막이야.
어? 아, 어떡해.
뭐 어떻게, 뭐 왔으니까 가봐야지.
근데 정신은 든다. 이야. 아까 그 아저씨는 중간에 아까 내려간 거 없는 줄 알고.
아, 그렇지. 아니, 내가 봤을 때는 잘 아는 사람인 것 같고, 딱 거기까지만 그냥 부담 없이 딱 찍고,
아. 그래. 이거 Y계곡이다, 그치?
이거 뭐 완전히 그러네. 근데 Y 계곡이 두 번 나왔잖아.
어.
더블 계곡이지, 거의.
아니, 다이나믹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 와야 되겠네요.
이거 산 매력있네.
정말. 호선도 짧고 그렇지만 여기는 길고 가벼워.
야.
끊기 끊고 끊고 하는 거야 지금.
와, 진짜 멋있다, 여기가.
야, 진짜 뭐 이런 하산길이 있을 수 있을까요?
멋있다.
울업산의 최고의 백미가 아닌가. 이 하산길, 이 둘레길을 택하지 않는다면 울업산 왔을 때 정말 그럴 것 같아.
울어요. <laughs>
와, 이거는 최고의 선택이 아니었나 싶네요. 아,
조금 힘들어서 나 울업스 이렇게 되는 거야. <laughs>
야, 이런 데크길이 이어지면서 바로 깊은 이 강 옆을 이렇게 걷는 기분은 이거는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상쾌하고 좋네.
너 힘들어서 울어?
야,
안 울어.
이제, <laughs> 이제, 그런 얘기 그만하시고, 이제. <laughs>
울어?
와,
안 울어. <laughs>
야, 이 데크길 너무 이쁘다.
아, 너무 이쁘다. 저 철쭉 동산 좀 봐.
아, 그러게. 아이고, 참.
와.
와, 여기 낙석이 있나 보다. 위에 이렇게 철조망을 해놨지만, 그래도 뭐, 미관상 이렇게 뭐, 흉하진 않네요. 아, 철원의 그 주상절리 걷는 듯한 느낌도 있는데, 야, 이렇게 바로 측면에 강이 있고, 절벽이 있고, 데크가 있고,
와, 진짜 멋있다. 와. 여기가 전체적으로 낙석이 많이 떨어지네.
그러니까.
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해놨네.
그렇지. 근데, <laughs> 하하, 여기 낙석 떨어져 갖고 여기가 볼록한 거야, 지금.
그러네.
야, 저거 한 대 맞았으면, 바로 <laughs> 데크길 환상적이네요.
큰일 나지, 큰일 나지.
좋네요. 이렇게 해서,
와, 저 산세가 정말 가만히 있다.
이 정도.
와, 너무 이쁘다. 이거 무슨 꽃일까? 요. 아이고.
벌 있어. 지금 큰 거. 막 다녀.
와.
거기다 얼굴 들이대지는 말고.
와, 꽃이 너무 이쁘다. 산꽃이 이렇게 이쁠까?
그러게 말이야. 아, 숲길이 너무 좋다. 아, 이거 마음에 든다, 마음에 들어.
와.
또 앞으로 갈까?
까매갖고. 와. 너무 이쁘다.
그래요. <laughs> 여기 이제 뭐 초입인데?
아, 그러니까. 하.
나나는 맛있어요,
아, 진짜.
와, 물이 진짜 깊이가 얼마나 되는 거야?
어우, 약간 좀, 진짜 뭐, 좋기도 하지만, 진짜 약간 좀 그렇긴 하네요.
무서워, 물이. 야, 여기 낙석이 또 오래가 된다고.
어,
조심해! <laughs> 왜 자꾸 저기.
하,
와, 여기 진짜
어, 물소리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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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머, 이거 돌아다니는 여기다. 소리가 나.
뭐, 완전 뭐,
어머,
롯데월드 어드벤처 저리 가라네. 야, 야, 이거 뭐야, 파도 아니야?
나는 막 덮칠 것 같아. 어머!
와, 이 강이 맞아요?
이거 뭐야, 진짜.
야, 바람이 그만큼 오늘 세긴 센 건데, 그래도 그렇지.
와.
뭐 강이, 와, 이게
물의 깊이가 이게 장난 아닌데?
가능한 상황인지 놀랍네. 아,
아니, 이게
어,
생각보다 여기 물이 더 놀라워, 난 지금.
어,
그리고 여기에도 저도 깊은 수심이 있으니까 모른다.
어, 그러게. 아이고, 아까 그 꼬마애는 이제, 데크길 이제 제대로 안 올라가야 되는데 어떡하냐? <laughs> 아이고.
와.
야, 꽃밭 한번, 와, 꽃밭.
새소리도.
아, 새소리 녹화되고 있어요, 요거.
<laughs> 애기 똥풀입니다.
야, 거의 군락지네.
왜 그러냐면 애기가, 신생아기가 노랗게 분여먹고 노란 똥을 싸잖아. 딱 요런 모양이야.
야, 이거 완전 군락지다, 이거.
애기 똥.
어우, 이거 뭐 앞뒤로 다 그거였었네.
그렇지. 여기 꽃잎에다 가까이 한번 대봐.
야, 가까이 한번 대야지.
이쁘게. <laughs>